지금 소개할 올뉴투싼은 아마도 전국 최저가일 텐데요. 2016년형에 모던피버 등급에 썬루프도 있고 여기에 추가 품목으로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컨비니언스 1, 2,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까지 추가 품목으로만 525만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때문에 같은 모던 등급에서도 차원이 다른 풀옵션이고 국산차는 같은 등급에서도 시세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이런 추가 품목의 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소개하고 있는 올뉴투싼으로 들어와서 보면 이런 스펙을 가지고 있는 차가 2016년형에 1,300만원대라면 아마도 전국 최저가일 겁니다. 그리고 1인 신조 차라는 것도 장점인데요. 신차로 출고되어 지금까지 주인이 한 번도 바뀌지 않았다는 겁니다. 외관에는 피버 패키지2 적용으로 18인치 휠, LED 리어 콤비램프, LED 주간 전조등, LED 헤드램프가 있는데 이처럼 피버 패키지2 130만원짜리에는 일반 모델과 LED가 좀 다르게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디자인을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꼭 피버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슈퍼비전 클러스터, 운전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가 있는데 이 품목들은 컨비니언스 패키지 1에 해당되는 옵션이고요. 컨비니언스 2에는 전자 파킹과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즉 영상의 올뉴투싼 중고차는 옵션을 하나하나 설명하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많은 525만원 상당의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 기본 출시가는 2,550만원이지만 소개하고 있는 올뉴투싼의 출시가는 3,075만원인데요. 이런 높은 출시가를 가진 차를 1,380만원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약 56%나 감가된 가격으로 가격 대비 성능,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늦어서 시운전 영상을 도로에서 찍지는 못했는데 주행성도 괜찮고 하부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 시운전 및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 이 차는 올뉴투싼이라는 모델이고요. 현대자동차에서 요즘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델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 많고 모던 피버 등급의 차량인데요. 하단 LED가 적용되어 있고 후면은 일반 차랑 방식이 좀 틀립니다. 한마디로 피버 등급은 디자인이 좀 더 이쁘게 나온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추가된 옵션으로는 컨비니언스 1, 2가 있는데 전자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감지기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단지 밖으로는 못 나가고 있는데 오셔서 보시면은 뭐 시운전도 충분히 가능하게 해드리고 주행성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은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제가 매입을 할 당시에 제가 이 차를 직접 끌고 왔기 때문에 차 상태에 대한 거는 좀 장담을 드릴 수가 있고요. 뭐 기본 브레이크 패드나 뭐 배터리 이런 거는 좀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이 차도 조금 안심하고 구입하실 수 있도록 엔카 진단까지 맡아놓은 상태고요. 뭐 잔고장이나 뭐 침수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